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 황보승희입니다. 어, 민주당 송영길 대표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 관련해서 네, 구두 논평하겠습니다. 어, 송영길 대표 체제에서 그동안의 내로남불, 민심과의 불청, 불통을 반성하고 국민을 위한 변화의 노력을 하겠다는 연설에 제일 야당으로서 국민을 위해 응원합니다. 다만 지난 사 년간 민주당의 이야기가 매번 말의 성찬에 그쳤고 덕분에 국민들이 살아가는 현실은 암울했기 때문에 오늘 송 대표의 연설에 대해서도 우려스러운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송 대표님은 순국선열을 이야기했지만 정작 천안함 최원일 전 함장을 비하한 당내 인사에 대한 징계는 외면하며 흐지부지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아직 아무도 당을 떠나지 않았음에도 부동산 투기 의혹 의원들에 대한 탈당 요구로 마치 할 일을 다 했다는 듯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년 내내 양질의 주택 공급을 주장하던 야당과 전문가들의 조언에는 귀를 막더니 이제와 사과 한마디 없이 공급 만능주의로의 태세의 전환을 시도하고 있고, 그러면서 또다시 공시가격 정상화, 세 부담 완화와 같은 제일 야당의 조언은 외면하고 전문가들이 실현 가능성 없다는 누구나 집을 외치고 있으니 지난 사 년의 도돌이표가 아닐지 걱정입니다. 무엇보다 민생의 시간을 만들자면서 오직 정권 보위를 위한 것임이 만천하에 드러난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에 대한 고집을 꺾지 않고, 않고 있으니 국민들은 얼마나 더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하나, 말에 그치는 변화와 혁신으로는 국민들의 마음을 되돌릴 수 없을 것입니다. 국민을 받들고 봉사하는 정치를 만들자는 송 대표님의 말이 또다시 허언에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극복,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당면한 위기 극복을 위해 국민의힘은 언제든 머리를 맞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정권의 이념으로 흔들지 말라. 천안함이 무슨 벼슬이냐며 천안함 함장을 비하한 고등학교 교사에 이어 이제는 교육감입니까? 김석준 부산교육감이 에스엔에스에 조국 전 장관에 대해 조리돌림 당하는 고통의 시간을 견디며 살아 돌아온 그가 고맙고 또 고맙다며 응원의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교육감이라는 자가 뇌물수수, 청탁금지법 위반 의혹 등 자녀 입시 비리 혐의로 재판을 받는 조 전 장관에 대해 칭송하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의 해직교사 특별채용 의혹은 공수처 일 호 사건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교육의 명패를 걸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 정책을 책임지겠다고 나서고 있으니 무엇을 가르칠 것이며 도대체 무엇을 배우라는 것입니까? 문재인 정권 들어 이 같은 사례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좌파 교육감, 전교조가 주축이 되어 아이들에게 편향된 교육관을 주입시킬까 우려스럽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부 교사가 조국 뉴스는 가짜뉴스라는 등 자신의 정치 성향을 강요해 아이들이 감사를 촉구하는 청원서를 서울시 교육청에 제출했던 인헌고 사태는 이 정권 아래 교육의 위기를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일 조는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미래 세대를 책임질 교육자에게는 더욱 엄중한 잣대와 균형 잡힌 시각으로 아이들을 가르칠 책무와 의무가 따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십 년 이상 중장기 교육정책을 결정할 국가교육위원회 설치법마저 야당 의원들이 퇴장한 가운데 또다시 일방적으로 처리하고야 말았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린 교육의 문제를 정권의 이념에 따라 좌지우지할 셈입니까? 국민의힘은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우리 아이들이 중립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하십시오. 또한 교육자로서 부적절한 발언을 한 자는 즉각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황보승희입니다.